예, 팔십칠 번 좀 별표 좀 칠래? 음, 여러분들이 많이 질문을 하더라고. 개념 원리 파트에서 연습 문제, 실력 up이던가 이 단계던가 어, 거기서도 마지막 하단에 실려있는 문제입니다. 근데 우리 친구들이 많이 질문을 해서 특히 그래서 별표를 친 거야, 우리 친구. 한번 꼼꼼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자연수 전체의 집합, 부분집합 A가, 그렇지? 이 원소 X가 A 집합에 속해 있으면 X분의 육십사 이 값도, 이 값도 A 집합에 속한다는 것을 만족시킨대. 그때 원소의 개수의 최대값을 large M, 최소값을 small a, m이라고 했을 때 그때의 차, 그 값을 구하라고 했네. 그럼 천천히 해봅시다, 우리 친구. 자연수라고 했어. 자연수. 이 A는 자연수를 원소로 가지고 있어. 그러면 이 X가 A 집합에 속해 있는데 이 X가 육십사의 양의 약수여야 이 값이 자연수가 나오겠죠. 그래 안 그래? 그렇죠? 그래서 X가 오케이 일이면, 그렇죠? 그럼 일은, 일은 A 집합에 속해 있고, 그렇죠? 그대로 일분의 육십사니까 일분의 육십사가 자연수가 되니까 A 집합에 속해 있는 거지. 그래서 이놈은 일과 육십사가 되겠어. 이 둘이는 같이 돌아가는 거지. 일을 넣으면 육십사라는 원소가 나온다는 거지. 됐습니까? 일도 A 집합의 원소에 속해 있고 이 값도 A 집합의 원소에 속해 있잖아. 일도 이 A 집합에 속해 있고 육십사, 이 값도 육십사 A 집합에 속해 있는 거지. 그래서 또 뭐 육십사의 약수들 X는 이제 이지. 그래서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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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니까 이가 A 집합에 속해 있고 이 값, 이 값 이분의 육십사, 이분의 육십사라는 값도 A 집합에 속해 있잖아. 그래서 얘는 이, 이게 얼마야? 삼십이가 되지. 그럼 이게 같이 가는 거지. 이를 넣으면 삼십이가 같이 가, 같이 가. 따로 갈 수 없어. 그 다음에 육십사에 또 약수 뭐야? 사죠, 우리 친구 사. 응? 엑스 사, 사가 A 집합에 속해 있으면 사분의 육십사 값도 A 집합에 속해 있는 거죠. 그래서 사, 사분의 육십사는 얼마야? 십육이니 우리 친구. 됐나? 어, 십육. <laughs> 그 다음에 육십사에 약수 또 뭐가 있어? 육이 있나? 육도 없고. 팔 있나? 팔? 팔 있네, 팔. 그러면 팔을 넣으면 팔이 A 집합에 속해 있고 이제 이 값도 A 집합에 속해 있지. 그렇죠? 됐나? 그래서 이놈은 팔. 이 값도 얼마야? 팔, 팔, 팔이네. 그럼 이건 하나지. 왜? 원소는 두 개 겹칠 수 없다고 했잖아, 우리 친구. 근데 이거는 하나로 보내. 그럼 두 개 같이 돌아다니고. 됐습니까, 우리 친구?
다시 한번 일을 넣으면 육십사 값, 이를 넣으면 삼십이 값, 사를 넣으면 십육 값, 팔을 넣으면 팔. 하나로. 오케이? 이제 또 있나 우리 친구? 없죠? 왜냐하면 왜냐하면 십육인데 그럼 십육 넣으면 사가 나오잖아. 그래 안 그래 친구? 십육이면 십육분의 육십사니까 사가 나오니까 똑같은 거지. 됐어요? 왜 안 나오나? 음, 됐지 우리 친구? 그러면 A집합 원소 개수의 최대값, 최대값, 최대는 오케이. 어, A집합 원소의 최대는 M이라고 할까? 최대값 M은 M은 최대값 M은 M은 오케이. 원소 개수가 몇 개야? 하나 다 있을 때겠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고. 그렇죠? 적어볼까? A집합 최대는 일, 육십사 같이 있고, 그리고 같이 있어야 돼. 뭐 이와 삼십이가 같이 놀고, 그렇죠? 그 다음에 아 이거 좀 넓게, 아우 꼼꼼하게 하다 보니까 일하고 육십사가 같이 있어야 되지. 뭐 이와 삼십이가 같이 있어야 되고, 그렇죠 친구? 그 다음에 사와 십육이 같이 있어야 되고, 그러니까 팔은 혼자 오는 거지. 팔, 팔이니까. 됐어 우리 친구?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뭐 최소값 minimum, 최소값 minimum small m은 한 개죠. 왜? 이놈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지, 그렇지? 팔 하나. 됐습니까? 그래서 칠 빼기 일. 그래서 large M, small m, 칠 빼기 칠 빼기 일이니까 여섯 개가 되겠네. 여기서 포인트 뭐냐면 봐봐, 천천히. x가 일이면 이 값, 이 값 일분의 육십사도 A 집합에 속해 있는 거잖아. 이게 일과 육십사가 A 집합의 원소지. 그래 안 그래? 이놈이 같이 가는 거지. 일이 있어야 육십사 값이 나오잖아. 같이, 같이, 같이. 팔, 팔인데 우린 집합에 있어 중복되는 한 번 적으니까. 에? 그래서 이놈들이 다 있을 때 원소의 수는 일곱 개. 가장 적을 때 이놈 한 놈 있을 때지. 그래 안 그래? 그래서 한 개. 칠 빼기 일이어서 여섯 개가 되겠습니다. 할 수 있겠나? 할 수 있잖아. 어? I can. 오케이. I can do it. 오케이. 나이키. 예.